안녕하세요. 리비전입니다. 이번에는 칠월 이십팔일에 오픈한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깔까칭칭 개인적인 리뷰를 해볼게요. 먼저 제가 좋아하는 open world MMORPG라 마음에 들었고 전투 타격감도 나쁘진 않았습니다. 괜찮았어요. 그래픽은 별 다섯 개 만점에 세 개 반. 전반적으로 그래픽은 깔끔하고 좋아요. 하지만 매끄러운 보도블럭을 달려가는데도 마치 흙바닥처럼 돌과 흙이 튄다거나 제이의 나라에서 검을 들고 달리는 장면 볼 때마다 불편했는데 세나 레볼루션에서도 가녀린 여성 캐릭터가 한 손에 검을 들고 휘적거리는 등 요즘 신작들이나 유저들의 수준을 감안하면 그래픽에 비해 디테일이 떨어지는 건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서양 게임은 캐릭터 외모가 투박해서 손이 안 갈 때가 있는데요. 세나 레볼루션은 적과 아군, 상점 엔피씨까지 미소년 미소녀의 꽃중년으로 게임 컨셉이 외모지상주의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색했습니다.
서든어택 투가 이런 느낌이었지 아마.
게임 시스템은 제이의 나라 복붙 수준이라 플레이하신 분들은 익숙하실 텐데요. 폰트부터 유아이 역시 거의 동일하고 전투력은 장비 점수를 합산하며 이마제는 영웅으로 교체 플레이 방식이나 강화 단계별 부가 옵션 시스템까지 동일합니다. 속성은 다섯 가지에서 한 가지 더 늘어난 여섯 가지로 장비 과금이 더 늘어난 셈이죠. 이렇다 보니 많이 식상했습니다. 물론 제이의 나라를 안 해보시고 세나 레볼루션을 접하신 분들은 거부감이 없으시겠지만 관련 비엠들 경험하시고 나면 좋아하진 않으실 거예요. 수십 종의 정신없는 패키지들까지 똑같습니다. 결국 넷마블은 일곱 개의 대죄, 제이의 나라, 세븐나이츠까지 그럴싸한 아이피를 앞세워 양산형 게임들만 만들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 건 변함없네요. 결론. 쓰리디 오픈 월드 버전 제이의 나라. 그래서 제 선택은